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있고 여유가 있어서 어, 영상을 여러 컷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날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서편으로 해가 질 무렵인데요. 지금 여러분들께 수리취나무를 영상으로 찍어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한국 전통 떡재료로 널리 쓰이고 있는 수리취나무를 여러분들께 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주문하시면은 수리취나무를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여러분들이 원하는 중량을 채취해서 택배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마다 봄철이 되면은 여러분들께 수리취나물, 떡취나물을 재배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봄비를 맞은 수리취 떡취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수리취나무를 택배로 받으시면은 손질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택배 박스를 열어서 상품을 확인하신 후 흐르는 물에 수리취나무를 모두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떡 만들 준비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수리취나물은 끓는 물에 넣어서 물렁하게 삶아야 됩니다. 손으로 비볐을 때 으깨질 정도로 잘 삶은 것은 다시 한번 흐르는 물에 씻어서 물을 꼭 짠 후에 떡집에 갖다 주게 되면은 쌀과 배합을 해서 맛있는 수리취 떡을 만들 수 있는 준비가 이루어집니다. 수리취나물은 최근에 와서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건강 식재료로 알려진 이 수리취나물은 떡을 만드는 식재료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국내에는 물론 해외에 계신 분들도 관심을 가지는 산나물이 바로 수리취나물입니다. 이번에는 수리취나물 떡을 만들어서 저장했다가 드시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떡을 많이 만들어서 어, 넉넉한 분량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어, 주먹만큼 떼어서 어, 비닐봉지에 싼 다음에 냉동실에 두셨다가 떡을 드시고 싶을 때 꺼내서 실온에서 자연 해동을 하신 후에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드시면 아주 좋은 간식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생활권은 국내를 비롯해서 해외에 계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국내에서 사실 때 추억이 생각나가지고 어, 수리취 나물에 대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미주나 어, 유럽 쪽에서 거주하시는 어, 연세가 좀 있는 분들이 질문을 가끔 하시는데요. 가족과 함께 수리취 떡을 만들어서 어, 추억의 그때 그 시절을 생각하면서 <laughs> 먹어보려는 분들이 질문을 가끔 하십니다.
오늘은 봄비를 맞으면서 수리취 나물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해보았는데요. 수리취 나물은 떡으로 만들어서 드시면은 좋은데, 어떤 분은 찹쌀에 수리취 떡을 만들어 드시는 경우가 있고, 어떤 분들은 맵쌀에 수리취 떡을 만들어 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수리취 나물과 쌀의 배합 비율은 일 대일 정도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것 같은데요. 좀 더 섞었을 때는 향이 진하고 수리취 떡의 색깔이 진해지고요. 쌀보다 수리취 나물의 배합비가 낮게 되면은 어, 밝은 색, 그러니까 쌀이 하얀색이잖아요. 그러니까 허옇게 예, 떡이 만들어집니다. 오늘은 앞뒤의 색깔이 다른 산나물 수리취 떡에 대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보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새로운 영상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